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일 편입니다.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부터 삼 절 말씀까지 일 절 제가 읽고 이 절 여러분이 읽고 삼 절 같이 읽고 그렇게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우리는 쉼을 명하시는 하나님에 관해 묵상하면서 쉼을 명하시는, 명령하시기까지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일까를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시편 백삼십일 편을 통해 살펴봤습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아이에게 있어서 막 젖을 떼는 시기는 마치 어머니로부터 버림, 어머니와 주변으로부터 버림받는 느낌, 홀로 남겨진 듯한 외로움, 그리고 거절에 대한 두려움, 때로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지만 잘 일으켜 세워주지 않고 지켜보는 그 상황 가운데서 느끼는 고독, 이런 것들을 난생 처음 경험하는 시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힘들고 아이도 힘든 거죠. 서럽고 힘겹게 그렇게 울 때에 슬며시 다가가서 그 아이를 가슴에 품고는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그리고 꼭 안아주는 그 어머니 품에 잠들어 있는 젖된 아이. 아, 다윗은 그 젖된 아이의 모습 속에서 여호와 안에서 느끼는 감사와 감격, 그 평온이 바로 그렇다 하는 것들을 표현하고 고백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육 일간 천지를 창조하시고 안식일을 주시고 안식년을 주시고 신년을 선포하시면서까지 쉼을 명하시는 이유가 바로 그 하나님의 품, 그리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의 기쁨과 감사를 우리에게 경험케 하시고자 그 깊으신 은혜 가운데로 초청하는 거다 하는 것들을 지난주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은요, 그러면 이 진정한 고요함과 평온함을 경험한 사람들이 가는 삶의 자리는 어디인가 하는 것들을 동일한 본문을 통해서 오늘 다시 한번 좀 살펴보기를 소망하는데요. 이 시편 백삼십일 편을 여러 번 읽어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시편은 이 절을 읽고 그리고 일 절을 읽는 방법으로 읽는 것이 더 효과적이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아, 왜냐하면 아, 칼빈이 쓴 역작으로 알려져 있는 기독교 강요를 보면 기독교 강요의 첫 번째 주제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부터 그 기독교의 신앙 체계를 저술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을 알아야 나를 알고, 하나님을 알아야 세계를 알고, 하나님을 바로 알 때 역사와 궁극적 미래를 바로 알 수 있다고 다윗은 고백, 아, 칼빈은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그의 신앙의 체계를 그렇게 저술해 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생각은 지극히 성경적이에요. 아, 여러분, 잠언 기자도 여호와를 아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천육백삼십육 년, 아, 이때가 언제냐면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가 설립되어진 시기입니다. 근데 미국의 하버드 대학이 설립된 직후에 그 학교의 이사회가 모여서 다음과 같은 결정을 하게 됩니다. 모든 학생들은 그의 인생과 학문의 주된 목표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며, 그러기 때문에 모든 진지한 지식과 학문의 유일한 기초로서 그리스도를 그 근본에 두어야 한다는 것을 명백하게 배우고 진지하게 고찰하게 해야 된다. 여러분, 이것이 하버드 대학을 세운 설립 목적이라 하고 이 사회가 선포를 한 것입니다. 아, 이 대학을 세우는 목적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게 함으로 그 터 위에서 그들의 삶을 가꾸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양성하는 것, 이것이 이 학교를 세우는 목적이다. 하버드 대학은 그 정신 위에 세워진 학교입니다. 비록 많이 세속화가 되긴 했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신만큼은 여전히 그들 속에 강력하게 남아있게 되는 거죠. 이와 같이 신앙의 터 위에 굳게 세워진 사람들은요, 아, 무엇이 가장 필요한가 하고 그 가장 절실한 문제에 대한 고백으로 그렇게 나아가게 되는데, 아, 신앙에 고민이 있는 사람들은 다 아는 거예요. 뭐냐면 신앙의 근본은 하나님을 아는 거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나를 알 수가 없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내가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나는 모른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이 세상의 궁극적 미래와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우리는 알 수가 없다. 그래서 모든 것의 근본은 여호와를 아는 거다. 이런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본문도 이 절 먼저 읽고 이 절 그 다음에 읽는 것이 좀 더 합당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그런 이유인데요. 그럼 한번 우리 그걸 거꾸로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먼저 이 절을 읽을게요. 여러분들은 한번 일 절을 읽어보시죠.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아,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아멘. 우리가 이 절을 지난주에 살폈고요. 어, 여러분 일 절에서 다윗이 하고 있는 고백이 뭡니까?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일 절에서 다윗은 아니한다라는 표현을 세 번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아, 그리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고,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합니다 하면서 세 가지 아니한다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표현은요, 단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도 주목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마음에 담겨진 뜻을 말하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그 마음을 표현하는 가장 투명한 그릇인 그 눈을 설명하고 있고, 그리고 그 마음에 담겨진 것들을 행하는 손과 발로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다윗이 하나님께 올리는 기도를 우리가 묵상하고 있으면 정말 아름다운 기도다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 기도를 조금 풀어보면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않기를, 내 눈이 사람을 향하여 깔보거나 무시하거나 눈을 부릅뜨지 않고 오직 선하고 아름다운 것만 볼 수 있기를, 지나친 것들을 추구하고 바라고 소원함으로 어리석은 길로 가지 않기를 내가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기도를 다윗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고백이 가능했을까? 무엇이 다윗의 마음에 이 귀한 고백을 가능하게 만들어내고 있는 걸까? 그 답을 이 절이 주고 있다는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 은혜의 품에 안기고 나니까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됐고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게 됐고 본인이 무엇을 놓치고 살았는가를 바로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바로 알림이 오늘 이 아름다운 고백을 담아 표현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난 사람들에게는 찾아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만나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가장 큰 특징, 그것은 겸손해진다는 거예요. 아, 결코 교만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통해서 나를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의 본질을 깨닫고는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나를 살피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요, 그럴 때에야 나를 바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그의 서간문 백십팔 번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신실한 경건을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진리, 즉 우리의 연약함을 밝히 보여주신 진리 외에는 그 어떤 것에도 머물지 마십시오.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그리고 셋째도 겸손입니다. 이런 고백을 했어요. 이 아우구스티누스가 겸손에 관해 말한 또 한 가지 유명한 그런 문장이 있는데요. 이런 말을 또 했습니다. 위대한 영성의 건물을 짓고자 합니까? 그러면 가장 먼저 겸손을 기초로 삼으십시오. 이런 권면도 하고 있습니다. 앤드루, 앤드류 머레이라는 그 유명한 신학자는 그의 책 겸손에서 신앙은 결국 겸손의 학교에 입학하는 것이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음, 오늘 여기에 서 있는 저와 우리 신원예닮교회 모든 성도들도 어, 이 신앙의 학교에 함께 입학하는 아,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겸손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절에서 다윗은 세 가지 아니하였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아니하였다는 표현이 겸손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죠. 즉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가는 삶의 자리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를 그는 일 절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마음이 교만하지 않은 것이 겸손의 증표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험한 증거이다. 다윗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인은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며 라고 고백, 고백하면서 이 교만의 자리는 마음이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즉 교만은 늘 마음에 꽈리 꼬고 앉아있는 뱀처럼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점령하기를 좋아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교만은 늘 사탄이 그 사람과 주변과 심지어 영혼을 파괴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으로 사용하는 마귀의 중요한 방법이다. 이렇게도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교만이 뭘까? 아, 나는 교만한 사람일까 아닐까? 아, 오늘 다윗이 말하는 것처럼 교만의 좌소는 마음입니다. 따라서 이 교만은 눈에 보이진 않죠. 그런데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이 순전한 기독교에서, 아, 순전한 기독교라는 그의 저서에서 교만한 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표현을 한 부분이 있어요. 아, 교만한 자는 늘 사물과 사람들을 내려다본다. 물론 당신이 내려다보고 있는 동안에는 당신 위에 있는 것은 결코 볼 수 없다. 아, 정말 멋진 말이고요. 아, 또한 굉장히 두려운 말이기도 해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에 나오는 문장인데요. 한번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교만한 자는 늘 사물과 사람들을 내려다본다. 물론 당신이 내려다보고 있는 동안에는 당신 위에 있는 것은 결코 볼 수 없다. 여러분, 교만에 대해서 참 멋지게 표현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결국 씨에스 루이스가 하고 싶은 말은 뭡니까? 교만이 우리 마음의 꽈리를 틀고 그렇게 좌정하고 우리 마음의 좌수를 차지하고 있으면 사람과 사물을 바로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것보다 더 안타까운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 위에 있는 것, 우리가 아래를 쳐다보기 시작하는 순간 바로 바라볼, 바라보는 것들도 제대로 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 위에 있는 것은 결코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씨에스 루이스는 말하는 거예요. 교만이 우리 마음에 꽈리를 틀고 앉아 있으면 하나님을 결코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결코 만날 수가 없습니다. 하는 중대한 경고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고 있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지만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과 거만은 패망의 선봉이지만 겸손은 은혜의 통로라고 또한 고백하고도 있죠. 우리 마음은 하나님의 처소입니다. 그분을 예배하는 거룩한 성소로 하나님은 우리의 몸을 삼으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마음에 교만이 가득하게 되면 이 교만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룩을 담는 그릇이어야 되는 우리의 마음을 독과 온갖 악을 내뿜는 그러한 도구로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발견할 때 그 교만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고백하기를 내가 하나님 이 교만을 버립니다. 그리고 교만을 버릴 때 고요함과 평온함이 내 인생 속에 임했습니다 라는 고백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속에 꽈리를 틀고 앉아있는 것은 뭘까? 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난 겸손이 되는 이 복된 아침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아, 눈이 오만하지 않는 것이 겸손의 또 다른 증표이다. 다윗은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고백합니다. 눈은 마음을 보여주는 거울이다, 이런 표현이 있죠. 아, 마음을 가장 잘 보여주는 어, 그릇, 도구는 눈이다, 이런 말을 우리가 심심찮게 합니다. 놀랍게도 창세기 삼 장을 가보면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하는데 하와와 아담의 타락 사건이 등장을 하죠. 여러분, 그런데요, 사탄이 하와를 유혹할 때 어떻게 유혹하고 있죠? 아, 이렇게 유혹을 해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먹는 순간 너희들의 눈이 밝아질 거다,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아, 여러분, 그런데요, 여자가 사탄의 말을 듣고는, 뱀의 말을 듣고는 그 나무를 보았어요. 이게 눈이 참 중요해요. 아, 그리고 무엇에 유혹되어 또는 누구의 말을 듣고 보는가도 매우 중요해요. 여러분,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있을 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바라볼 땐 아무런 느낌이 없었어요. 물론 아무런 느낌이 없었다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거지. 그리고 하나님은 이유가 있을 거야. 어찌 보면 감사의 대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뱀의 말을 듣고 그 말에 미혹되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바라보니까 항상 있었던 그 나무가 전혀 다른 의미로 그에게 자리 잡게 되는 거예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보였다. 성경은 달라진 하와의 눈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그래서 어떻게 했죠? 먹은 거죠. 따서 먹고는 그리고 자기 남편에게도 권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하와와 아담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말았죠. 여러분, 어떻게 됐죠? 어떤 일이 발생했죠? 눈이 밝아진 거예요. 사탄의 말처럼 됐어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칠 절을 보니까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요, 신비한 것은 어떤 측면에서의 눈이 밝아졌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눈은 밝아졌는데 그동안 아름답고 거룩하고 고결하게 보였던 것들이 다 추하고 속되고 창피하게 보이는 방식으로 눈이 밝아져 버리고 만 겁니다.
아, 그때까지는 벌거벗음이 하등의 수치가 아니었어요. 자연스러움이었는데 그게 창피하게 보이기 시작을 하고요. 그토록 사랑스럽던 아내의 말과 행동도 미워지기 시작을 하고 남편의 권위와 질서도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요. 오직 혼란과 핑계 그리고 부끄러움만 남게 되더라. 그런 방식으로 눈이 밝아졌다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너희가 하나님같이 되리라. 예, 진짜 하나님이 돼버렸어요. 아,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이 땅에 지으시면서 위임받은 자들로 세우셨는데 그 하나님을 그들의 마음의 좌석에서 밀어내버린 겁니다. 그러자 그들은 그들의 인생의 판단자가 되고 심판자가 됐고요. 그리고 그들은 오만한 눈을 갖게 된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만한 눈이 갖고 있는 의미예요. 오만은 하나님이 계셔야 되고 하나님이 하셔야 되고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될 자리, 역할, 결정을 자신이 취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걸 오만이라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놓치면 보아야 할 것들을 놓치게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기에 실패하면 보지 말아야 될 것들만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가리켜 오만한 눈이라 오늘 다윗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진정한 고요함과 평안함은 우리 인생에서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오만한 눈은 마귀의 눈입니다. 하와에게 주었던 그 눈, 그것이 바로 죄로 인하여 결과되어진 오만한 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겸손은 하나님의 눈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 하나님이 바라보길 원하는 곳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겸손이 가는 자리입니다. 세 번째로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겸손의 또 다른 증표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여기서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일이 갖고 있는 의미가 뭘까? 이 말은요, 비전을 포기하라, 웅대한 꿈을 버리라, 현실과 적당히 타협하고 주어진 여건에 순응하며 수동적으로 살라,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여기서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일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들을 말해요. 하나님께서 소원하지 않는 것들을 행하는 것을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일이라고 다윗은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무리해서 욕심껏 행하는 것을 다윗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다윗에게는 꿈이 있었어요. 그것은 성전 건축에 대한 꿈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는 그것을 할 만한 능력도 있었고요. 또한 준비도 다 해놓았지요. 그는 그 뜻을 선지자 나단에게 알렸습니다. 나단도 그 일을 기뻐해 주었고요. 바로 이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다 다윗에게 확답해 줬습니다. 그런데 그 밤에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내 종 다윗에게 이렇게 말해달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허락할 수 없노라 라고 다윗에게 전달하라고 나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는 영원히 계속될 것을 함께 약속하시는 그 축복의 말씀도 함께 전달해 주셨죠. 여러분, 나단이 이 사실을 다윗에게 알렸을 때 다윗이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공명심, 자기욕, 실적으로 의해 그 일을 감당했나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겸손히 내려놓습니다. 대신 그 뜻에 순종을 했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에게 영원한 집을 허락해 주셨는데 바로 그의 자손을 통해 메시아가 오게 하셨고 지금도 여전히 그의 왕국은 계속되는 그 놀라운 축복으로 다윗의 생을 인도해 내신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이 교만, 하나님께서 대적하시는 이 교만으로부터 우리를 지키고 진정한 하나님의 고요와 평안을 경험할 수 있는 겸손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오늘 그것이 우리에게 남겨진 숙제일 것입니다. 기독교에서 겸손이라는 말은 예의상 나를 낮추는 척하는 것을 겸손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겸손은 하나님을 대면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 열매가 겸손입니다. 신자는 주님이 없이 살 때는 자기가 굉장히 훌륭한 줄 알아요. 자기의 생각이 모든 것 위에 뛰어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의 경험이 그 어떤 것보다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면, 하나님을 만나고 나면 그때야 비로소 나를 보게 됩니다. 그 나를 진정으로 발견했을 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고백, 그것을 우리가 겸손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겸손이라는 것은 내가 그냥 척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이 나를 보여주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나를 발견한 것에 대한 철저한 자기 행복과 자기 항복과 하나님을 향한 고백, 그것이 바로 기독교가 갖고 있는 겸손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겸손한 삶을 살려면 어떤 은혜를 구해야 됩니까? 네, 십자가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 늘 우리 자신을 세워야만 됩니다. 겸손은 십자가를 경험할 때만, 그 십자가 앞에 내가 서봐야만, 그 십자가 앞에서 처절하게 죽을 죄인이 나라는 것을 깨달을 때만 우리에게 맺혀지는 열매, 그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십자가를 경험하지 않으면 우리는 겸손에 결코 이를 수가 없습니다.
사회학자인 라인홀드 니버는 인간의 교만을 다섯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첫째는 지적 교만이다. 배운 사람일수록 교만해질 수 있다. 둘째는 신분적 교만이다. 지위나 신분이 높은 권력층일수록 교만의 위험성이 높다. 셋째는 도덕적 교만이다. 윤리적으로 바르게 살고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더 교만해질 수 있다. 넷째는 신앙적 교만이다. 먼저 신앙생활을 했거나 무언가 영적 체험이 많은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교만해질 수 있다. 다섯째는 집단적 교만이다. 인간은 자기가 어떤 그룹에 속했는가, 어느 지역에 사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신분 상승이 이루어진다는 잘못된 교만의식을 가질 수 있다. 우리는 집단의 교만, 담합의 교만을 조심해야 하고 불의한 공동체를 만들어서는 안 된다. 이것이 라인홀드 니버가 우리를 교만케 만들 수 있는 요소들이라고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신앙적 교만에 대해서 깊은 묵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먼저 신앙생활을 했거나 뭔가 영적 체험이 많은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교만해질 수 있다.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더 많이 예배하고 더 많이 말씀을 들었노라고 우리가 더 많이 봉사했다고 할 수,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일수록 더 교만해질 수 있는 요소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겁니다. 라인홀드 니버는 그걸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죠? 십자가를 경험하지 못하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십자가를 경험하지 못했거나 십자가를 지속적으로 느끼지 않고 사면, 지속적으로 느끼고 살지 못하면 우리의 그 많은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거룩의 통로가 아닌 우리를 교만케 만드는 그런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십자가 앞에 서야 됩니다. 날 구원한 십자가, 아무것도 아닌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내 모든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나를 그저 의롭다고 인정하시면서까지 사랑하신 우리 주님의 사랑, 오늘도 나를 위해 기도하시면서 나의 연약함을 끌어안고 우리를 향해 놀라운 기도를 하고 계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봐야만 비로소 나를 보게 됩니다. 내가 얼마나 속된지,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지, 내가 얼마나 바보 같은지, 내가 얼마나 속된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은혜를 살아가, 이 은혜를 받고 살아가고 있는 나는 누구인지, 여러분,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는 진정한 나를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십자가를 붙들고 십자가 안에 거할 때만 우리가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가, 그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겸손은 십자가의 열매입니다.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경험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보입니다. 영원한 저주 가운데 있던 나, 죄인 중에 괴수와도 같은 나, 이런 나를 위해 피 흘리기까지 사랑하셔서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들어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가 어찌 교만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눈을 외면한 채 오만한 눈을 갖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을 욕심껏 행하려고 우리의 삶을 방치할 수 있겠습니까? 늘 눈물 젖은 눈으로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눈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 이 아름다운 형상을 겸손하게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여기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 영광스러움 앞에 우리가 설 수 있던 것, 나를 위해 나의 모든 속됨과 더러움과 어리석음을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속량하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의로 덧입혀 여기까지 세우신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 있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난 감격이 우리 삶의 내용이 되고 이것이 겸손의 열매가 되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흘러넘칠 수 있도록 그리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십자가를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늘 십자가를 바라보는 눈으로 우리의 삶들을 바라볼 수 있는 신원예닮교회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위해 찬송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고 우리를 영원한 은혜 가운데 인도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아들을 이 땅에 내어주셔서 우리를 그 곁으로 부르시며 자녀라 칭해 주신 놀라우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과 오늘도 그 은혜가 우리의 은혜임을 알게 하시고 그 영원함 가운데를 인도하시고자 우리 곁에 서셔서 인치시고 인도하시고 교통하시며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받은 은혜가 크매 그 은혜 안에서 나를 바로 보고 그 은혜가 가는 곳에 우리의 시선이 머물고 은혜를 보여주는 자로 살기를 소망하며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신원예닮교회와 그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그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